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경기도 시흥 장현지구에서 올해 팔월 달에 공공분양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엘에이치는 최근 보도자료 등을 통해 해당 사업지의 분양 일정을 공개했습니다. 단지는 경기도 시흥장현지구 에이쓰리 블럭 현장으로 전용면적 오 구에서 팔사 오백삼십사 가구를 일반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인근의 진말초등학교와 장곡중학교, 공원용지 등이 있으며 월곶에서 판교로 이어지는 월판선 장곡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청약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안에서는 시흥 삼십 퍼센트, 경기도 이십 퍼센트, 나머지는 수도권에 배정합니다. 공공분양은 일정 기준 이하의 소득이랑 자산 기준 충족해야 됩니다. 먼저 소득은 특별공급 유형별로 외벌이 신혼부부와 생애최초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주택 크기별로 소득이랑 자산 기준 다르게 적용합니다. 전용면적 오 구 제곱미터 타입은 소득 백 퍼센트와 부동산, 자동차 기준 충족해야 되지만 전용 칠사에서 팔사는 무주택만 유지하면 소득이랑 자산 등에 제한이 없습니다. 특공이랑 일반 신청하시는 분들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 가입자로 신청하는 유형에 따라 육 회 또는 이십사 회 이상 월 납입 금액을 납부해야 됩니다. 특별공급은 다자녀와 노부모 부양, 신혼부부, 생애최초 등이 있으며 같은 세대 안에서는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반 공급은 청약통장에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한 무주택 세대주가 일 순위로 신청할 수 있으며 당첨자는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 총액이 많은 순서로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